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165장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165장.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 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마태복음 28장 11절 말씀부터 15절 말씀까지. 마태복음 28장 11절에서 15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아멘.
퍼지니라.
마태복음에만 나와 있는 특별한 기록이죠. 쿠스토디아, 경비병에 관한 것인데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이와 같은 경비병들이 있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 어제 말씀에 그 28장 7절에 흰옷을 입은 두 사람, 이 마태복음에서는 주의 천사들이 그 여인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7절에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리고 다시 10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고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거든요. 예수님은 이제 부활은 이제 예루살렘에서 하신 거잖아요. 물론 그 부활의 무덤이 정확하게 어딘지는 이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아마 그 예수님의 처형의 장소가 골고다였기 때문에 골고다에서 그렇게 먼 곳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유월절, 아니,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었기 때문에 골고다에서 아주 가까운 그런 곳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이 예루살렘 근방이겠죠. 그리고 이제 이 갈릴리는 이제 북쪽인데요. 갈릴리 호수가 있는 그 갈릴리 지역을 가리키는 것인데, 거기가 한 6일 길, 5, 6일 길은 되는, 걸어서 가면은 그 정도 거리가 된다고 그래요. 한 150km 정도 떨어진 그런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뭐 예루살렘과 갈릴리는 옆 동네처럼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상당히 떨어져 있는 곳이죠. 이 개념이 이제 많이 달라져서 요즘은 뭐 차를 타면은 150km 정도면은 뭐 1시간, 2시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지만은 그 당시에는 이제 걸어서 가야 되잖아요. 길도 좋지 않은 곳이고, 하여튼 그 거리상으로도 좀 떨어져 있는 곳이고 또 개념상으로도 다른 곳입니다. 예루살렘은 총독 이 본디오 빌라도의 관할지였고요. 저 갈릴리는 헤롯의 관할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재판을 받으셨을 때, 그 처형 당하시기 전날 재판을 받으셨을 때 유대인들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제 재판을 해서 빌라도에게 넘겼잖아요. 근데 빌라도가 이게 자기가 재판했다가는 뭐 좋은 일이 없을 것 같고 그러니까는 어떻게 이렇게 신문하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 출신이라는 걸 알고는 어떻게 했어요? 헤롯에게 이건 내 관할이 아니다. 이 사람 내 관할 사람이 아니다. 나는 이 유대와 예루살렘을 관할하는 총독인데 이가 갈릴리 사람이라면 이는 내가 관할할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의 관할지인 헤롯에게로 보내라. 마침 근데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였는지 이 헤롯이 예루살렘에 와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새벽에 헤롯에게로 보낼 수가 있었고, 헤롯은 예수님에 대해서 무슨 믿음에 관한 생각은 없었고요. 무슨 기적을 일으킨다고 하니까 무슨 신기한 사람이다 해갖고 헤롯이 이제 그 호기심에 예수님을 이렇게 저렇게 뭐 이제 해봤는데 무슨 신기한 것은 보여주지가 않고 무슨 다른 말만 하고 그러니까 괜히 또 헤롯도 괜히 내가 이 일을 떠맡을 이유가 없다 하고는 지금 여기는 갈릴리가 아니라 예루살렘이니까 이건 내가 할 일이 아니다 하고 다시 또 그 새벽에 빌라도에게 다시 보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참 그 새벽에 일어난 엄청난 일들 중에 하나인데요. 그와 같이 이제 이 관할지가 서로 달랐지. 헤롯의 관할지와 이 빌라도의 관할지가 달랐어요. 그래서 이제 빌라도가 예수님을 그 반역죄로 지금 십자가형에 처형했잖아요. 그러면은 반역죄라고는 것은 혼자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반역은 혼자 하는 일이 아니고 그 무리가 일당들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당시에 정황으로 본다면 예수님만 처형하는 것이 아니라 이와 함께 이 일을 모의한 자들도 함께 처형하라. 이건 당연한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을까지도 이제 어떻게든지 체포해서 처형하려고 그렇게 했겠죠. 이제 그 영화 뭐 라이진이라고 하는 부활이라고 하는 영화에도 보면 그 장면이 그렇게 막 그냥 예루살렘을 막 가가호호 이렇게 그 수색해 갖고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제 체포하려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빨리 가라, 갈릴리에서 보자 라고 말씀하신 것은 직접적으로는 그런 이유죠. 빨리 예루살렘을 피하라는 거예요. 여기 있으면 붙잡힌다. 그러니까 빨리 이 갈릴리로 피신하라, 이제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역사성이 있는 그런 말씀이죠. 괜히 그냥 예루살렘에서 만나셔도 되잖아요. 그런데 빨리 갈릴리로 피하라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 제자들이 갈릴리로 갔잖아요. 요한복음에 보면은 이제 갈릴리로 갔고 그 갈릴리에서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라고 이렇게 이제 말을 했는데, 우리가 그런 정황을 좀 고려하지 않고 읽으면 뭐 갑자기 그냥 베드로가 아, 나는 옛날 업으로 다시 살련다 뭐 이런 말을 한 것처럼 그렇게 읽기도 쉽고 그렇게 뭐 읽은 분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은 아니고 제자들이 갈릴리로 가서 거기서 이제 뭐 어떻게 또 살아야 되잖아요. 뭘 어떻게 해, 당장 먹을 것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이제 그 갈릴리에서 나는 물고기를 지금 잡으러 가야겠다 하니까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와 함께 물고기를 잡으러 갔고 뭐 거기서 이제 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래서 물고기를 큰 물고기만 153마리를 잡았다 뭐 하는 그리고 이제 저 멀리 있는 그 예수님을 이제 요한이 알아보고 또 뭐 베드로가 겉옷을 입고 벗은 것이 아니라 겉옷을 다시 입고 물을 헤엄쳐서 예수님께로 갔고 뭐 거기서 구운 생선을 먹고 뭐 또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말씀이 그 이제 갈릴리에서 있었다라고 요한복음은 이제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갈릴리가 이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갑자기 여인들에게 제자들에게 가서 갈릴리에서 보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나 하는 것은 그런 배경에서 나온 말씀이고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있어서 실패의 장소거든요. 실패. 예수님을 따른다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왕이 될 줄을 알았잖아요. 왕이 될 줄을 알고 그래서 자기들도 좌우편에 앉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마지막 그 유월절 자리에까지 우리 중에 누가 크냐, 그게 유월절 만찬 자리까지 우리 중에 누가 크냐, 정말 딴 생각하고 있었죠. 예수님은 당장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 바로 그 시점에까지도 제자들의 마음속에 우리 중에 누가 크냐, 그 생각 갖고 있었다는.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결국 다 도망가 버리고 하는 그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있어서 철저한 실패의 자리였죠. 그런 기억의 장소였습니다. 근데 갈릴리는 좀 다르잖아요. 갈릴리는 그들이 처음 예수님을 따랐던 장소죠. 처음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 장소가 이제 갈릴리에서 시작된 예수님에 의해서 부름을 받은 장소였고, 거기서 많은 기적과 이사를 행하셨던 장소였고, 하여튼 새로운 출발의 장소가 갈릴리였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빨리 피신을 해야 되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우리의 그 모든 그런 실패의 기억들을 다 접어두고 갈릴리에서 새롭게 출발을 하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갈릴리에서 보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다시 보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이제 그렇게 해서 갈릴리에 갔고요. 예, 갈릴리에 갔고, 그 영화에 보면은 예루살렘을 완전히 그 로마 병사들이 포위하고 있었어요. 뭐 한 사람도 못 빠져나가게. 그런데 영화 쓴가를 하여튼 아직 그 기가 막히게 제자들을 그 포위망을 이렇게 벗어나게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죠. 그렇게 포위망을 벗어나서 갈릴리로 도망갈 수 있도록, 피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장면도 있는데요. 그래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이제 그렇게 여인들에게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이제 그 여인들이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전했겠죠. 그 말은 들었어요. 제자들이 그 말은 듣고는 갈릴리로 그들이 이제 가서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이제 이 경비병들, 이렇게 천사들이 내려와서 그 돌문을 옮겼고, 그러자 그 장면에서 경비병들이 혼비백산해 갖고서는 뭐 어찌할 줄 모르고 이제 있었겠죠.
그래서 여인들이 이제 그 빈 무덤을 확인하고 천사들의 말을 듣고 이제 갔고, 여인들은 갔고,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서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려진, 대제사장들이 이 경비병들, 쿠스토디아에 해당하는 이 경비병들에게 이제 그 무덤을 지키게 한 일이었잖아요. 이제 그 대제사장에게 찾아가서 뭐 이런 일이 있었다. 우리가 갑자기 이제 우리가 잠자고 있었던 거 아니다. 우리가 이거 지키고 있었는데 갑자기 땅이 흔들리더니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갖고 무덤을 막은 돌을 옮겼다. 그래서 너무 놀라갖고 우리가 어찌할 수가 없었다. 뭐 이제 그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알린 거예요. 근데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이게 나가면 이거 큰일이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이 일이 나가면 정말 큰일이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까? 저 경비병들에게 돈을 많이 줘갖고 다른 얘기를 하게 하자. 그래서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라 했다는 거예요. 경비병들에게 우리가 다 하여튼 피곤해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아주 우리가 잘 모른다, 본 바가 없다. 그런데 아마도 그의 제자들이 와서 무덤 문을 열고 그의 시체를 도둑질하러 간 모양이다. 눈을 떠봤더니 그렇게 돼 있더라. 뭔지 이렇게 얘기를 해라. 예, 그렇게 이제 그 경비병들에게 요구를 했고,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그래서 이게 이 총독의 사람 병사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총독이 뭐라고 하지 않도록 우리가 할 터이니까 걱정 말고 그렇게만 얘기하라. 그래서 15절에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여기서 오늘은 한 이 사건이 있기 한 30년 후를 가리키는 오늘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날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요. 이 마태복음서가 쓰여질 때를 가리키는 오늘이에요. 그러니까 한 이 사건, 부활 사건이 있고 나서 한 30년쯤 후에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유대인들 가운데 이 사건은 어떻게 된 걸로 기억하고 있었냐면, 유대인들이 밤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무덤 문을 열고 시체를 도둑질해 가서 어디에다 갖다가 알지 못하는 곳에다 묻어버리고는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말한 자들이 있었다. 그 정도. 그게 한 30년 후쯤에 그와 같은 그 유대인들 가운데는 그런 이야기가 가장 많이 퍼져 있었다라고 이제 기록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지금 기록합니다. 그렇지 않다. 그들이 한 말 거짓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이와 같이 이루어진 것이다 하는 것이 이제 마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부활을 증거하는 말씀이기도 하죠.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가 또 아무리 덮으려고 하고 거짓으로 그것을 아니라고 그렇게 꾸며도 그거는 속일 수가 없었죠. 마치 주머니 속에 송곳 마냥 그것을 뚫고 나오지 결코 거기에 묻혀 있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셨고 또 그 부활의 모습을 보이셨고 또 승천하셨고 또 우리에게 다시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을 믿지 않으려고 또 부활을 부정하려고 또 부활에 대한 거짓 증거들이 많은 때 하나님 저희들에게 부활 신앙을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그 증거가 그가 부활하셨다는 것이라는 이 복음을 저희들도 더욱 굳건히 믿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곤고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은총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기도 가운데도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